네, 저는 북총사의 대표입니다. 그리고 평택농악 전수자로 있고 음악인계 거기 단원, 그리고 평택연예단의 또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제 중학교 때 방과후 활동으로 그 사물놀이부라는 게 있었어요. 근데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드럼이었어요, 드럼. 그래서 아버지가 옛날에 이제 냄비 두드리고 이런 거 좋아하셔가지고 그걸 보고 자란 사람이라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그 음악이 흘러나오면 박자를 맞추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취미생활이 돼버렸는데, 그래서 중학교 갔는데 드럼부를 찾았더니 드럼부가 없었어요. 그래서 아, 사물놀이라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사물놀이부에 입단하게 돼서 거기서 이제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. 그렇게 하고서 뭐 중학교 때부터 이제 전공을 이제 하게 돼가지고 국악예술고등학교, 서울에 지금 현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, 예, 그걸로 이제 국립으로 바뀌었는데 제가 다닐 때 서울국악예술고등학교라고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진학하게 되었죠. 그러고서 거기서 이제 타악과에서 졸업을 하고 그다음에 한국예술종합학교라는 곳으로 진학을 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쭉 전통 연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북총사는, 음, 북총사도 사실 뭐 처음에 우리가 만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이 북으로 진짜 사업도 막 넣어가지고 뭐 이렇게 진지하게 만들어진 건 아니고 처음에 그냥 가볍게 그냥 겨울에 뭐 송년 파티 뭐 이런 걸로 하다가 동네 이제 동생들이랑 같이 술을 먹는 자리가 있었어요. 그때 이제 창단 멤버인 박승규하고 저기 문현식 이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술 먹다가 우리 셋이 옷도 보니까 셋 다 북을 치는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우리 한번 우리 북수들끼리 모여가지고 한 단체를 만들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사실 재미삼아 만들었는데 그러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사업자도 이제 내기 시작하고, 사업도 내긴 했는데 뭐 줄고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은 <laughs> 사업을 꾸준히 하나씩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결성이 됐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술도 이만큼 올라왔겠다, 세계 전국까지도 그때는 생각을 했었죠.
그때는 뭐 긴장을 많이 해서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근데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. 근데 이제 저희한테 관심을 갖고 있는 이제 지인분들이 많이 찾아주셨죠. 가족분들도 저희가 이런 거 한다고 하고 하니까 뭐 각자 지인들이 많이 와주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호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유튜브는 사실 그 전부터 이게 이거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사실 좀 늦어졌어요. 어, 이제, 이제 글로벌 시대잖아요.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동네에서 뭐 이렇게 포스터나 뭐 현수막 이렇게 만들어서 홍보할 수 있는 곳은 별로 없었어요. 뭐 신문이나 그렇게밖에 홍보를 못했는데 지금은 너무 광범위해져가지고 에스엔에스 뭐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으면 홍보가 좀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그런 시대가 돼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유튜브를 활용을 해서 우리를 조금 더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냥 뭐 처음에는 일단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북이라는 콘텐츠로 일단은 알리는 게 먼저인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추후에는 그냥 그 일반인들이 그냥 뭐 계속 북, 북 치는 것만 봤을 때는 관심사가 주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에 안 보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우리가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든지 뭐 우리도 일반 사람들하고 똑같이 준비하기 전에는 이렇게 논다, 이런 모습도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게 그냥 재밌게 영상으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그런데 제가 뭐 이런 생각 굵게 그냥 굵게 가-, 갖고 있는데 저희 유튜브에 이제 영상팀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이 제대로 이제 이런 컨텐츠라든지 이런 거는 그분들이 고민해서 같이 호흡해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. 강이다. 일단 강하고요. 사람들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강합니다. 이 사람들이 강하고요. 그리고 또 마음이 넓어요. 넓은, 응? 호수처럼 강처럼 마음들도 넓고 또 깊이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이다. 어, 좀 어려워졌죠? <laughs> 네. 북총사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또 없는 분들이 더 많아요. 근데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, 어, 뭐 처음에는 부자연스럽고 재미없을 거예요. 근데 뭐 보다 보면 정도 들고 그러더라고요. 저도 뭐 예능에 이렇게 보다 보면 새로운 모르는 사람 나오면 처음에는 관심이 없다가 계속 보게 되면 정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, 저희 북총사 멤버들이나 이렇게 관심 많이 가져주고 재밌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북총사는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